행복하리라. 홀로 있으면서도 오늘을 내 것이라 할 수 있는 사람은, 마음 편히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내일이 최악일지라도 무슨 상관이랴. 오늘의 삶을 마쳤으니. 이 시를 쓴 사람은 누구일까? 요즘의 시처럼 보이지만 기원전 30년 로마의 시인 호라티우스가 쓴 것이다. 인간의 본성 중에서 가장 비극적인 것 중 하나는 생활에서 도피하려고 하는 것이다. 우리는 모두 지평선 저쪽에 있는 마법의 장미정원을 꿈꾸고 있다. 그러면서 자기 집 창밖에 피어있는 장미꽃은 즐기려 하지 않는다. 왜 우리는 이처럼 어리석은가? 스티븐 리코크는 그의 저서에 다음과 같이 쓰고 있다. 우리 인생은 참으로 묘하다. 어린아이들은 내가 자라면 하고 말한다. 참으로 이상한 일이다. 젊은이들은 내가 어른이 되면 하고 말한다. 그리고 어른이 된 후 결혼하면 하고 말한다. 그러나 결혼했다고 해서 뭐가 달라지겠는가? 다음에는 은퇴하면 하고 말한다. 그러다가 결국 은퇴하게 되면 그는 이미 지나가 버린 과거를 되돌아본다. 그렇게 찬바람이 스쳐가는 과거를 되짚으며 회한에 잠기는 순간이 되면 벌써 모든 것은 보이지 않는 풍경이 되고 만다. 인생이란 그날그날 그 시각의 연속을 살아가는 것이라고 깨달았을 때는 이미 늦은 것이다. 디트로이트의 에드워드 S. 에반즈는 걱정에서 비롯된 고통 탓에 거의 죽음의 상태에까지 이르렀으나 앞에서 말한 인생이란 그날그날 그 시각의 연속을 살아가는 것을 깨달은 덕에 인생을 되찾았다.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그는 신문팔이에서 잡화상 점원이 되었고 그 뒤 도서 외판원 조수가 되어 7가족을 먹여 살렸다. 급료가 터무니없이 적었지만 그 일을 그만둘 만한 용기가 없었던 그는 그로부터 8년 뒤 겨우 독립할 마음을 먹었다. 그리고 55달러의 빚을 자본으로 삼아 연매출 1만 2천 달러의 사업을 이룩했다. 그러나 극심한 불경기가 닥쳐왔다. 그는 친구를 위해 거액의 어음에 보증을 섰다가 친구가 파산하는 바람에 빚을 떠안았다. 게다가 전 재산을 예금해둔 은행이 망하고 말았다. 그는 재산을 모두 잃고 오히려 1만 6천 달러의 빚을 지게 되었다. 그는 넋을 잃고 다음과 같이 말했다. 나는 잠이 안 오고 식욕도 떨어지는 이상한 병에 걸렸다. 극도의 걱정 때문이었다. 나는 어느 날 길을 걷다 정신을 잃고 쓰러진 뒤 병석에 눕게 되었는데 심한 열과 통증 탓에 견디기 어려웠다. 나는 날로 쇠약해져 갔다. 기어이 의사는 앞으로 2주일을 넘기지 못할 것이라고 진단했다. 눈앞이 캄캄했다. 그래서 나는 유언장을 써놓고 병상에 누워 닥쳐올 죽음을 기다렸다. 이제는 아무리 발버둥쳐도 소용없다고 여기고 모든 것을 체념하며 각오를 단단히 했다. 그렇게 마음을 진정시키고 잠을 청하려 했다.
그러자 최근 몇 주일 동안 불과 2시간도 잠들어 본 일이 없었는데 세상의 노고가 막 끝나려 하는 순간이 오자 갓난아기처럼 깊게 잠드는 것이 아닌가. 그때부터 피로감이 사라지기 시작하더니 식욕을 되찾고 몸무게도 늘어갔다. 그렇게 2, 3주일이 지나자 나는 지팡이를 짚고 걸을 수 있게 되었고 6주 뒤에는 예전처럼 다시 일을 시작할 수 있었다. 1년에 2만 달러를 벌었던 과거를 잊고 나는 자진해서 주급 30달러의 일자리를 맡았다. 내가 하는 일은 자동차를 배에 실을 때 차바퀴 뒤를 받치는 대목을 파는 일이었다. 일을 시작하면서 나는 혼란에서 완전히 깨어났다. 이제 내게는 걱정이 없다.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후회도 없으며 미래를 두려워하지도 않는다. 나는 내 시간과 정열을 모두 대목 파는 일에 집중했다. 그때부터 에반즈는 눈부시게 발전했다. 몇 년 뒤에는 에반즈 프로덕스 컴퍼니의 사장이 되었고 이 회사의 주식은 뉴욕 증시에 상장되었고 지금은 그린란드에 그의 이름을 붙인 비행장이 생길 정도가 되었다. 에반즈의 성공은 그가 오늘에 산다는 법칙을 깨닫고 실천한 결과였다. 이에 대해 일찍이 프랑스의 대철학자 몽테뉴도 깨달음을 얻었다. 그는 내 생애는 끔찍한 불행으로 가득 차 있는 것처럼 생각되었지만 그 대부분은 결코 일어나지 않았다. 라고 말했다. 우리도 그런 생각에 젖는 실수를 할 수 있다. 아울러 단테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오늘이라는 날은 두 번 다시 찾아오지 않는다는 것을 잊지 말라. 인생은 참으로 놀라운 속도로 지나가 버린다. 우리들은 초속 19마일이라는 속도로 공간을 질주해 간다. 그러므로 오늘이라는 것은 우리들의 가장 귀중한 소유물인 것이다. 그것만이 우리가 가질 수 있는 단 하나의 확실한 소유물이다. 그것이 로웰 토머스의 철학이다. 최근에 나는 그의 농장에서 주말을 보낸 일이 있는데 그의 집 벽에는 다음과 같은 시 한 구절이 액자에 넣어져 걸려 있었다. 이날은 주께서 창조해 주신 것, 우리는 즐거이 그 속에 살리라. 존 러스킨은 책상 위에 오늘이라는 단어를 새긴 돌을 놓아두고 생활한다. 나는 윌리엄 오슬러 경의 책상 위에 언제나 적혀 있었다는 인도의 희곡 작가 칼리다사의 시를 매일 아침 면도할 때마다 보는 거울에 붙여두고 있다. 새벽에 바치는 인사. 이날을 보라. 이것이야말로 생명, 생명의 생명이다. 그 짧은 행로에는 그대 존재의 모든 진실과 현실이 담겨 있으니 생육의 기쁨, 행동의 영광, 성공의 화려함, 어제는 꿈에 지나지 않는다. 내일은 환상일 뿐. 그러나 충실하게 지낸 오늘은 언제까지도 행복한 꿈으로 만들고 내일을 희망에 넘친 환상으로 만든다. 그러므로 이날을 똑똑히 보아라. 이것이 새벽에 바치는 인사다.
따라서 여러분이 걱정에 대해 알아야 할 첫째 사항은 다음과 같다. 즉, 인생으로부터 걱정을 몰아내고 싶다면 오슬러 박사가 실행한 것을 실행하는 것이다. 과거와 미래를 철문으로 닫아버리고 오늘이라는 테두리 속에 살라. 그리고 다음과 같은 질문을 자신에게 해보는 것도 좋다. 1. 나는 미래를 걱정하거나 아득히 먼 마법의 장미정원을 동경하여 현재의 생활에서 도피하려 하지는 않는가? 2. 나는 과거에 있었던 일을 후회함으로써 현재를 괴롭게 만들고 있지는 않는가? 3. 아침마다 오늘을 파악하리라, 오늘이라는 24시간을 최대한으로 활용하리라고 결심하고 있는가? 4. 오늘에 산다는 것으로서 보다 많은 보람을 얻어낼 수 있는가? 5. 이것을 언제부터 시작할 것인가? 다음 주? 내일? 혹은 오늘?